안녕하세요. 카키카키 채널에 오신 여러분. 오늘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 중요한 캐릭터 위치와 소서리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두 캐릭터는 각각 독특한 전투 스타일과 스킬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재미를 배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각 캐릭터의 전직 옵션까지 살펴보면 더 깊이 있는 전략과 전투가 가능해지죠. 지금부터 위치와 소서리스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라는 캐릭터입니다. 위치는 전선에 나서기보다는 소환수와 강력한 마법으로 전장을 지배하는 캐릭터인데요. 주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위치의 핵심은 바로 영혼이라는 자원인데요. 스피릿입니다. 이 자원은 spirit gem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영상에 나오는 Uncut Spirit Gem, 이 gem을 뜻합니다. 미니언 소환이나 스킬 유지에 사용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킬을 찍을 수 있고요. 예를 들어 Skeletal Warrior는 소모량이 적지만 약간 약하고, 반대로 Skeletal Arsonist, 그러니까 방화범이죠. 이 친구는 소모량이 많아도 강력한 폭발 공격을 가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피릿을 점유하면서 소환수 개수를 늘려갈 수 있고요. 또한 보시는 것처럼 소환수는 자동으로 살아나는데 해당 시간이 끝나면 주변에 있는 시체를 소모해서 자동으로 부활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쪽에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죠. 또한 scepter라는 특별한 무기를 사용하면 영혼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어서 미니언 군단을 더욱 확장할 수 있습니다. 위치가 소환한 미니언은 죽어도 자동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다시 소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명령 스킬을 사용해 소환수들에게 특정 행동에 지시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적의 중심에 들어간 소환수에게 자폭 명령을 내려 광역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소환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치는 혼돈 마법을 활용해 적들에게 저주를 걸거나 강력한 질병을 퍼뜨려 전투를 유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적들을 약화시킨 후 소환수들이 더 쉽게 처리하도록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위치는 다양한 액티브 스킬을 통해 여러 전술을 펼칠 수 있습니다. 해골 소환, 독성 주문, 희생 마법, 저주 등 스물다섯 가지 이상의 스킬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를 조합하면 정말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위치는 Infernalist 또는 블러드 메이지로 전직할 수 있습니다. 먼저 Infernalist를 볼게요. Infernalist는 지옥불 화염을 활용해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강화하는 전직입니다. 주요 스킬은 다음과 같아요. 지옥 사냥개 소환인데 소환된 지옥 사냥개가 적의 피해를 대신 받아줍니다. 이십 퍼센트 받아주고요. 또한 적을 불태워서 추가 피해를 입히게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지옥불 사냥개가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다음 전직 노드는 화염술의 맹약입니다. 마나 대신 지옥불 화염을 자원으로 사용하며 화염이 최대치에 도달하며 폭발적인 추가 피해를 제공합니다.
다음 전직 노드는 화염 인도자인데요. 지옥불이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 자신과 소환수의 모든 공격이 적을 점화시키면서 지속 피해를 입힙니다. 다음은 악마 형상 스킬인데요. 악마로 변신해서 시전 속도와 피해를 증가시키지만 변신 상태에서는 지속적으로 생명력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생명력 재생 효과를 챙겨줘야 됩니다. 다음 전직은 블러드 메이지입니다. 블러드 메이지는 생명력을 자원으로 활용하는 독특한 전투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해당 노드는 생명력의 잔재라는 스킬인데요. 스킬의 기본 생명력 소모량이 기존 마나 소모량과 동일해집니다. 또한 몬스터를 처치하고 나면 바닥에 생명력 잔재가 떨어지는데 이거를 먹게 되면 생명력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음은 진홍색 힘인데요. 장착한 갑옷의 에너지 보호막을 생명력으로 전환해 추가 생명력을 획득하는 겁니다. 다음 전직 노드는 활력 착취라는 건데 주문으로 입힌 피해 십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하여 지속적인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음은 선혈가시인데 생명력 이십 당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일 퍼센트를 부여해서 폭발적인 데미지를 선사해줍니다. 소서리스는 불, 얼음, 번개의 원소 마법을 다뤄 적을 압도하는 캐릭터입니다. 화려한 원거리 마법으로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하며 전투를 다채롭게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서리스의 주요 원소 스킬은 다음과 같아요. Fireball은 적을 불태우고 폭발해 주변 적들에게 추가 피해를 주고, 아이스 노바는 얼음 파동으로 적들을 느리게 하고 얼립니다. 라이트닝 체인 같은 경우는 전기 충격이 적 사이를 튕기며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또한 콤보 스킬이 있는데요. Fire Wall, 그러니까 화염벽을 깔고 그 위로 투사체를 발사하면 화염 피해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특히 특정 스킬을 또 사용할 때는 자동으로 무기가 교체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활용하며 상황에 맞는 스킬 세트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소서리스는 발동gem을 통해 스킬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점화시 시전이라는 gem과 화염폭풍을 조합하며 적을 점화시킬 때 자동으로 화염폭풍이 시전됩니다. 소서리스 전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스톰위버입니다. 스톰위버는 원소 폭풍을 중심으로 적을 제압하는 전직입니다. 주요 스킬 중에서 원소 폭풍은 주문이 치명타로 적중할 때 원소 폭풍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다음 전직 노드는 이중 타격입니다. 대상은 두 개의 감전 효과를 받을 수 있으며 감전 지속 시간이 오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정확히는 감폭일 겁니다. 다음은 폭풍의 형상인데요. 모든 공격이 감전 확률에 영향을 받습니다. 다음 전직은 크로노맨서입니다. 크로노맨서는 시간을 조종하는 독특한 전직입니다. 주요 스킬로는 궁극의 명령이라는 전직 노드인데요. 시간 동결이라는 스킬을 부여받습니다. 적을 제자리에 고정시키는 시간정지 효과를 부여하고요. 다음 전직 노드는 시간의 균열이라는 스킬을 부여받게 되는데 PoE 원과 똑같습니다. 특정 상태로 시간을 되돌려 생명력, 마나, 캐릭터 위치 등을 복원합니다. 다음 전직 노드는 타임 스냅이라는 건데 모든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초기화해서 연속 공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스킬을 빠르게 또 쓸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위치와 소서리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위치는 소환수와 혼돈 마법을 통해 전투를 지배하는 전략적인 캐릭터이고, 소서리스는 원소 마법으로 강력한 공격을 퍼부으면서 전장을 압도합니다. 각 캐릭터의 전직까지 포함한 깊이 있는 매력을 통해 여러분만의 완벽한 플레이 스타일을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키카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